안녕하세요. 포유환율연구소입니다. 어, 미국 자산시장이 어, 얼마 전에 포유 예상대로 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일단 에너지 분산이 일어나고 있고, 어, 고용 둔화와 물가 안정이라는 악재가 결국은 그 단기적으로는 그 관성의 법칙에 따라 주가 지수를 밀어 올리겠지만은 곧 조정에 들어갈 거다. 음, 여하튼 한 달 가까이는 안 됐네, 아직까지는요. 여하튼 칠월에서 팔월은 조정을 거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한 바가 있는데, 뭐 그 당시에는 또 더 분위기가 과열되어 있었죠. 시장에서는 어, 한참 더 상승할 것처럼 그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았죠. 특히 외환시장 쪽에서는 미국이 기준금리를 인하하면 달러 가치가 하락하고 원화 가치는 상승할 거다, 그런 얘기들이 불과 한 이, 삼 주 전에 있었거든요. 그렇지만은 현실은 그렇지 않다. 어, 조금 여러분들이 왜 이럴까 하는 부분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바로 이 분기 성장률이에요. 어, 포유환율연구소가 이 분기 성장률은 이 퍼센트 중반대까지는 나올 거다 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일 분기가 일 점 사 퍼센트에서 뭐 성장률이 이 점 오 퍼센트로 크게 뭐 좋아졌잖아요. 그런데 왜 주가가 좀 빠졌냐, 어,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것은 이미 반영이 되어가 있는 거예요. 지금 삼 분기니까 칠월 지금 이십 일 가까이 되었으니까 삼 분기에 들어갔죠. 이미 이 분기 성장률은 어, 초반에 반영이 됐어요. 뭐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나온다는 얘기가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하튼 이것은 이미 뭐 반영이 되었어요. 그래서 일 분기 끝나고 지난 사월에 잠시 조정을 받다가 다시 큰 폭으로 올라온 이유이기도 해요. 제가 그 이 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라는 얘기가 바로 그, 바로 이 얘기거든요. 일 분기 성장률은 나쁠 것이다. 그래서 후퇴를 한 거예요. 근데 이 분기 성장률이 좋을 것이니까 이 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라고 했어요.
근데 삼 분기에 이제 뭐 지금 들어섰잖아요. 근데 삼 분기 성장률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이 그 성, 성장률인데, 아, 성장률에 영향을 주는 것이 고용하고 물가인데, 뭐 증시도 또 영향을 주겠죠. 근데 고용 물가가 증시에 영향을 주니까 증시가 영향을 받고 또 증시가 그 성장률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그 낙폭이 커질 수 있는 거예요. 하여튼 칠월 십구일 그 새벽에 끝난 이 증시를 보면 삼 대 지수 모두 이제 하락 반전했어요. 음, 특히 나스닥 백의 경우에는 이, 삼 일 동안에 하락폭이 커요. 거의 뭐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죠. 이, 삼 일 동안에. 미국 일 년 금리가 십 년물이 뭐 사 퍼센트 초반인데 그 이 일 내지 삼 일 동안에 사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으니까 큰 거죠. 채권시장은 구월 연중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이제는 뭐 거의 백 퍼센트에 육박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상승하다가 국채가격이 상승하다가 하락을 했죠. 하락 반전했죠. 그러니까 이거 올라가는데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금리 인하가 뭐 그렇게 크지 않을 거로 보거든요. 아직까지는. 어, 증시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조금 영향은 다를 수 있겠지만은 지금 현재 분위기로 봐가지고는 그렇게까지 크지는 않을 거다. 그 더 구체적인 거는 좀 점검을 해봐야 된, 되는데 지금 세미나 앞두고 제가 여러 가지 점검하고 있어요. 특히 화폐 쪽에서 점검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화폐 쪽이 뭐 워낙 중요하니까. 왜냐면 돈을 가지고 우리가 경제활동 하잖아요. 실물 경제활동도 돈을 가지고 하고, 그 다음에 금융시장도 돈을 가지고 하는데 이 화폐 쪽에 변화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뭐 점검 시간이 좀 길기는 한데 여하튼 뭐 여러 가지 정황상 미국 증시가 조금 조정다운 조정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은 만들어지고 있다. 다만 어디까지 내려갈 것이냐, 아니면 얼마나 기간 조정을 받을 것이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아, 지금 한 일주일 동안 점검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우리 외환시장도 이와 관련돼 있고, 하여튼 전반적인 분위기는, 어, 시장이 조정 압력은 받고 있다. 특히 이제 에너지 분산이 일어나 가지고 특히 기술주 나스닥 백이죠. 그쪽 거기에 몰려있던 돈이 그 다우존스 쪽도 가고 러셀 이천 쪽도 가는데, 특히 러셀 이천 쪽 그 금리가 내려가도, 즉 기준금리가 하락하더라도 어, 영향 그렇게 못 받기 어려워요. 왜냐하면 한계기업들이 많잖아요. 러셀 쪽에 중소기업들이니까.
그런데 그런 기업들이 기준금리 조금 내려간다고 해가지고, 물론 거기도 우량기업은 있겠죠. 그렇지만 다수는 우량기업과는 거리가 멀다. 그래서 기준금리 인하의 혜택이 러셀 이천 쪽에 그렇게 크지는 않을 거다. 그러다 보니까 다우존스보다 일찍 상승폭이 제한돼 버린 거죠. 에너지가 이제 주가 상승 동력이 크지 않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그 기업 자체가 그 열악하기 때문에. 근데 다우존스는 그 반면에 좀 탄탄하니까 조금 더 뭐 하루 이틀 더 올라간 거죠. 그렇지만 에너지 분산을 이길 수는 없을 거다. 그래서 제가 길지는 않을 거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뭐 상승 기간이, 즉 그 뭡니까, 관성의 법칙이 작동하는 시간이 길지는 않을 거다. 근데 예상보다 더 짧게 끝나는 것 같다. 그런 측면에서 뭐 의미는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일단 외환시장에서 우리는 또 중요한 또 그 부분인데, 뭐 대부분의 이제 또 경제학자들은 앞에서도 얘기했, 이, 삼 주 전만 하더라도 미국이 기준금리 인하하면 달러 약세 그리고 원화 강세 뭐 이런 얘기를 했으니까 아마 외환시장 참여들 중에서는 환율 하락에 베팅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렇게 갈 수 있는 환경은 아니다, 아직까지는. 어, 외국인 투자자들도 최근 이틀 동안에 많이 팔았거든요. 또 그 지금 중국 경제도 어, 점점 아직까지는 뭐 어려워지는 과정에 있는 거니까, 지금에 와서 이제 뭐 A 교수 같은 분은 막 중국 경제가 거들날 것처럼 이제 얘기를 하는데, 자산시장은 뒷북치는 정보는 도움 안 돼요. 이천이십일 년에 좋다 하다가 그때 투자 많이 했는데, 특히 조금 뭐 보통 이상이잖아요. 일, 이 년이고. 근데 이천이십일 년에 좋다고 바람 잡아놨는데 일 년 동안 투자해야 돼. 지금에 와서 엉망이라고 하면 주가 하락만 부추기죠. 그러니까 도움이 안 되는 정보라는 거죠. 그래서 포유환율연구소가 하루짜리 뭐 정보는 제공하지 않는데, 뭐 이유는 간단해요. 뒷북치는 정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시황이라 하는 게 뒷북치는 거거든요. 근데 근본적인 것을 얘기를 해야 전략이 나오잖아요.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그래서 제가 뭐 변곡점에 대해서는 거의 다 지난 삼 년간 뭐 놓친 일이 없어요. 지금까지는 변곡점은.
보통 뭐 한 달 이내는 제가 얘기를 하면 다 변곡점에 들어왔으니까. 근데 하루하루 뭐 얘기하는 사람이 워낙 많은데, 근데 그분들은 대부분 뭐 제가 느끼기로는 희생되지 않았나. 결국 그 뒷북치는 정보는 도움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방해가 된다. 시황 설명은 가능한 하지 않으려고 해요. 여하튼 지금 현재 분위기는 외환시장, 채권시장, 주식시장 모두 그 쉽게 하면 돈이 아까 조금 묶이는 시간에 이제 들어간다. 결국 돈이 돌지 않는다는 얘기죠. 돈이 돌지 않으면 아무리 중앙은행 통계상 풀린 돈이 많아도 실제 돈이 돌지 않으면 시장은 무너지죠. 왜냐? 급한 사람이 있거든요. 또 저기 고점이라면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경기가 망가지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그 돌지 않으면 주가는 빠져요. 그런데 지금은 돈이 돌지 않는 그 시기를 그, 그 넘어가지고 오히려 돈이 뛰는 시간대에 들었다. 어, 뭐, 이것을 반영하는 게 구리인지 모르겠는데, 간밤에 구리 가격이 하루에 삼 퍼센트 이상 폭락을 해버렸어요. 물론 최근 일주일 동안 계속 내릴 거예요. 그런 구리 가격이 더 큰 폭으로 내렸다는 것도 조금 뭐 좋지 않은 어, 정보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뭐 이 방송이 의미는 있을 거예요. 여하튼 구체적인 거는 뭐 화폐 부분은 좀 중점적으로 점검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또 화폐 수급 상황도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과연 언제쯤 이 화폐 수급 상황이 개선될지도 지금으로서는 알기 어려워요. 좀 제가 여러 각도에서 보고 있는데, 하여튼 한 일주일 동안 열심히 하고 하면, 저도 공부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 그러니까 열심히 뭐 보면 조금은 뭐 방향이 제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이십팔 일 날 좀 더 구체적인 얘기를 하고, 오늘은 여기서 여러분과 대화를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